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통장입니다. 오늘 오후 2시에 5월 4일 오후 2시에 그 계양 유소년 청소년 축구장이 이제 개관을 한다 그래서 거기 기념식에 참가해달라는 초대장이 와서 방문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안 가려고 하였는데 어제 마이브가 도착했기 때문에 잠깐이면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. 마이브가 오고 나서 삶이 굉장히 윤택해진 것 같아요. 오늘만 해도 굉장히 많이 유용하게 사용하였는데요. 아들아이에게 어린이날 용돈 주러 오신 그 장인어른 처가에 모셔다 드리고 또 저 그 유소년 축구장 지금 가고 있는 거 갔다 오고 아들아이 바이올린 연습하는 것도 데려다 주고 또 머리 자르러 이제 미용실도 갔다 오고 그랬습니다. 이게 마이브가 없을 때는 아마 다 안 했을 거예요. 다 캔슬이었는데 <laughs> 마이브 생김으로 인해서 지금 그 화면상에 제가 머리가 지저분한데 바쁘다는 핑계로 계속 못 갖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잘랐습니다. 제 삶이 굉장히 윤택해지고 있어요. 하루 만에 달라진, 마이브 생긴 지 하루 만에 엄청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. 솜사탕 만들 때 모자를 쓰니까 머리 모양도 망가지기도 하고 또 머리가 지저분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잘라야 되는데 시간이 더 안 나서 이래저래 해서 그냥 계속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. 한 1km 정도 떨어진 그 예전에 있던 3층에 있던 공방 1층에 있는 미용실 원장님이 잘 잘라주셔서 계속 거기 가서 자르거든요. 방금 옆차 stop and go 때문에 시동 꺼졌다가 다시 시동 걸면서 출발하는 그 소음 들으셨죠? 소음과 진동과 매연을 동반한 이제 옆에 차는 이제 일반 차고 <laughs> 저는 아주 친환경적인 전기차를 운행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제가 주로 이제 짐 싣고 뭐 멀리 갈 때는 소울 그 1.6 디젤 스틱 차량 운행하는데 이게 DPF가 있는데도 매연 냄새가 좀 나고 아무튼 그 안 좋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가까운 시일 안에 다른 전기차로 바꾸면 좋겠다고 <laughs> 생각을 해봅니다. 원래 훨씬 더 조용한데 좀 날이 덥고 그래가지고 운전석 쪽에 있는 창문을 좀 내려놨거든요. 그래서 소음이 좀 더 많이 들리죠.
아, 거기 갔어? 예전에 데려간다더니.
여전히 안 간대요.
아, 안 간다 그래서 안 데리고 갔구나. 아, 어쩐지 들어왔는데 그런 척 하더라.
처음부터 끄는 척했어 얘가. 올 때부터.
힘들었나 봐.
힘들다고 그냥 멍해서 갖고 왔다니까.
이쪽부터 저쪽까지 걸었으니까 좀 거리가 먼데 생각은 했거든. 힘들었는가 보더라고. 그랬구나. 그래서 행사는 몇 시부터야?
2시니까 가서 살짝 보고만 느낌만 보고 올게.
아, 저기 마이브 타고 갔어?
주차할 데도 없을 거야.
아, 알았어요.
어.
그냥 뭐 저는 그냥 열심히 합니다.
안녕하세요.
동생도 잘 모아요?
동생은 요즘 녹화를 해서 좀 그만두고 동생은.
예.
정말 잘
아, 어떻게 저런 아들들이 나왔을까? 예.
완벽하죠? <laughs> 완벽하죠?
네네.
그 아들만 참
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부모님한테 배운 거는 절약이다.
아, 예, 예.
그렇다고.
절약.
네.
광고 드릴게요.
차가 작아서. 야, 차 할 때 또 어디 있냐? 네, 아무데나 다 들어가요. 네, 더운 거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어디 가셨지?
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모두 일어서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.
아, 예, 반갑습니다. 구청장 박형우입니다. 오늘 날씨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먼저 우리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. 임기가 끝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역시.